위니, 양배추 먹고 싶어? 앉아. 앉아, 그럼. 앉아. 앉아야지. 앉아야지 주지. 얼른 앉아. 얼른 앉아. 옳지? <laughs> 귀 좀 봐. 이거 먹고 싶어? <laughs> 앉아있어. 점프하지 말고. 치, 아이치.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다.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앉아. 점프하지 마. 짭짭. 짭짭. 맛있어? 이제 마지막. <laughs> 큰 거 남았다. 큰 거. 응. 이 돌아. 앉아. 한 번 더 돌아. <laughs> 아이, 맛있어. 이제 끝. 이제 끝. 다 먹었다. 다 먹었어요. <laughs>